자, 안녕하세요. 롤체를 누구보다 쉽게 알려주는 귀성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판은 그랜드마스터 2분, 마스터 6분 있는 곳에서 진행해볼게요. 자, 일단 이번 판은 두개의 별이고요. 첫 번째 템 갑바 먹자. 약간 탱템으로 가보자 이번에는. 어우 뭐야, 덤불조끼? 자, 일단 덤불조끼 만들어줄 생각도 있고, 요거에다가 전투기계? 이거 벨트만 뜨면 전투기계도 생각해볼게요. 전투기계 일단 요렇게 올리고 트페는 팔게요. 갑바 들어있는 거 마음에 안 드니까. 그리고 여기에다가 추가적으로 이제 뭐 뜨는지 보고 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못 팔겠는데? 이거 그냥 쓰고 싶어요. 전투기계니까. 자, 여기서는 지팡이. 잠깐만, 진짜 전투기계 할까? 레드 전투기계 아이템 플러스 카시오페아도 있어. 이러면은 전투기계, 그부까지 나왔어. 아주 나이스. 이러면 전투기계 각을 살짝 봐주도록 하겠습니다. 음전자 좋았어. 여기서 그냥 추가적으로 요쪽을 사볼까? 레오나, 자야. 요건 일단 정확한 건 자야는 안돼. 왜냐면 템이 너무, 잠깐만, 자르반 템이 너무 완벽한데? 아, 근데 요 템이 너무 완벽한데? 이 탱템이? 덤불의 이온 초반에 주면은 진짜 좋거든요. 이성짜리한테 주면 좋은데 지금 이성이 된 게 없어.
난 할 수 있어요.
아, 이거 진짜 여기 더 셀 수도 있는데. 물리는 거 없으면 여기 더 낫거든요. 이거 그리고, 아, 이거 졌다. 그냥 루덴이니까 질게요. 일단 말파이트 사고 마무리 해줍니다. 녹턴 그브? 상대방들 살짝 볼게요. 전투기계 안 겹치면 그냥 바로 갑니다. 대게로. 그냥 템만 보면 알거든요. 템만? 절대 안 겹쳐, 절대 안 겹쳐, 절대 안 겹쳐. 지금 진짜 안 겹쳐요. 그나마 겹치면 여기? 근데 이것도 안 겹치는 쪽이라서 잠시만요. 일단 요렇게 올리고, 요거는 지금 이자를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잠시만, 필요한 것만 보고 필요 없는 거 팔아보자. 이기면 요거 팔고 이자 보고 지면은 그냥 둘게요. 오케이, 또 졌구요. 나이스, 괜찮아. 이대로 한 번 더 갑니다.
혼돈의 상태가
자, 녹턴 이성 좋고, 그냥 카시오 올리고 얘 진짜 안 쓰고 샤코? 그러면 샤코 쓰는 게 좀 더 좋긴 한데 카시오페아 하나 뭐 진짜 나중에 안 나올 거는 아니지만 일단 가지고 가겠습니다. 전투기계니까.
일단 지는 것도 좋아. 이제 레드를 먼저 만들어 볼게요. 일단 방어구 초밥인데 저는 상관없죠. 일단 요거로 먹어. 자, 요거 사고 요거 사고 요거 팔고, 여기서 만약에 지면은 요거 팔 생각이거든요. 지금 당장 필요한 건 아니라서, 아, 있으면 좋긴 한데. 말파를 팔까? 말파를 팔 생각을 하죠. 말파 지금 잘 안 떴으니까 지면 요거 팔게요. 그리고 요거는 웬만하면 피 진짜 50 정도까지는 연패를 해도 나쁘지 않은 게, 연패 이자 계속 쌓으면서 그때 동안 돈 잘 모으고 이제 5렙 50원 이자 킵하면서 그때부터 좀 성장해 나가는 것도 괜찮거든요. 이렇게 해볼게요. 말파이트가 또 떴다? 여러분 진짜 카시오페아 팔고 이자 보고 싶긴 한데, 이자는 진짜 무조건 잘 봐주는 게 좋아요. 카시오페아는 삼성을 볼 기물이 아니에요. 그러면 팔고 이자를 보는 게 훨씬 좋겠죠? 이러면 아까 팔걸, 그죠? <laughs> 아까 파는 게 좀 더 좋았긴 했지만 일단 이렇게 올리고 마무리해주도록 할 거고요. 요거는 진짜 최대한 살살 한 마리 남기고 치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오케이, 일단 한 마리 잡았으니까 만족합니다. 자, 일라오이 붙여주시고 말파이트 사주시고 조이 팔아주시고 이자 봐주시면 되고, 요렇게 올리고, 녹턴 두 마리, 녹턴 두 마리 쓰자. 오? 진짜 성공했다. 이거 전투기계 아이템 만들 수 있으면 진짜 편하게 할 수 있거든요. 일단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그래서 지팡이나 뒤집개가 뜬다면 그거를 먹고 빠르게 전투기계 아이템을 봐주시는 것도 좋아요. 자, 50원 이자 모았고 여기서부터 천천히 레벨업만 누르고 5렙 되는 순간 이제 50원 킵하면서 reroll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계속 맞다 보면 여기 라운드에 50원 이자 챙겨 있을 거예요. 그때 노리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요거는 요거 올리고 전투기계 급부 줄게요. 네, 급부 주자. 바로 만들고 요거는 조금이라도 더 잡고 일단 요렇게 마무리합니다. 오케이, 여기서부터 안 질 거예요. 이제 54죠? P54 때부터는 지면 안 돼요. 아시겠죠? 전 안 질 거예요. 자, 바로 올려 그냥. 요거 만들고 reroll. 그냥 reroll해서 찾기만 하면 됩니다. 그냥 끝이에요 그게. 말파 이성 일단 찍고 한 번 더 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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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면 일단 50원 이자 다시 봐주시고, 추가적으로 잠입자 같은 거 살짝 봐주시고, 잠입자 한 명 있죠? 오케이.
자, 이렇게 했을 때 얼마나 셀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전투에다가 잠깐만, 상대방이 더 사기쳤는데요. 상대방은 메카를 지금 뽑았는데 지금 타이밍 메카를 뽑았다? 요건 진짜로 사기친 거예요. 그냥 5레벨 때 이거 피즈가 떴단 소린데 웬만하면 이거 진짜 사기죠. 자, 카시, 말파, 리롤. 말파 잘 뜨는데?
난 조이야. 넌 이름이 뭐니?
한 번 더. 한 번 더. 어느 정도 이성은 일단 뽑아야 되거든요. 예, 898989. 카시 하나 정도는 가지고 가야 돼요. 일단 한 번만 더 싸워볼게요. 지금 나쁘지 않아. 아, 이거만 찾자. 아, 일단 여기까지. 이거 코그모만 찾아볼라 했는데 안 떴네요. 아, 과연 뭔가 이길 것 같은 느낌? 근데 졌다. 자르반이 너무 세다. 피 40? 40 정도면 아직 괜찮아. 이제 찾으면 돼요. 자, 여기서는 곡궁을 먹을 건데 곡궁이 없다? 그러면은 큰일 났네? 아, 진짜 큰일 났네? 연운 먹자. 돌려. 일단 요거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리롤 더 하자. 이거 코그모 일단 찾아야 되거든요? 코그모만 나와줘, 제발. 한 번만 도와줘. 얘는 안 사고. 아, 진짜 장난하는 줄 알았네. 와, 드디어 떴다. 요거 필요해 보이는 거. 요거 필요 없고, 필요 없고, 필요 없고. 요거 말파는 삼성 안 붙으면 일단 나르랑 바꿔줄 거긴 하거든요. 일단 둘 다 가져가는 게 좋긴 한데, 여기서 이기면 좋아. 이자 받을 수 있어. 그렇지. 이제 앉아요. 이제 앉으니까 다시 50원 이자 모아볼게요. 아니다, 50원 이자 모으지 말고 천천히 어느 정도만 돌린 다음에 일단 얘네 둘은 일단 삼성을 찍어야 돼요. 지금 상황에서. 일단 그분은 지금은 좀 무리고, 좀 그부보다는 일단 일라오이와 녹턴 얘네들은 좀 삼성을 찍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지금 피가 너무 없죠?
할 수 있어요. 난 할 수 있어요.
일라오이는 찍어야 되는데 그래도.
운이 좋은 것 같나?
아, 너무 안 뜬다.
운이 좋은 것 같나?
10원까지만 해볼게요.
싸움 잘 먹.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 많이 찾았어. 그래도 이거 말파이트 안 뜨죠? 이러면 나르로 쓸 가능성이 좀 높아요. 아, 너무 세다. 여기도 이성밖에 안 되는데 내가 그냥 지네? 아, 이거 나중에 그래도 그냥 나르를 쓰는 게 좋긴 하거든요. 말파 삼성보다는 진짜 나중에는. 진짜 나중에는 나르긴 한데, 오케이, 나르 쓰자. 운전자. 와, 곡궁 다행이다. 1, 2, 3, 4, 5, 6. 자, reroll 합니다. 저거만 찍자, 저거만. 많은 거 안 바래. 저거 3개만? 3개는 많은 건가? 아, 들어갔나? 안 들어갔네. 코그모 일단 요거 주고. 이제 다 찍었어. 진짜, 진짜 다 왔어. 제발, 이거만 이겨라. 한 번만 이겨줘, 한 번만. 없다. 이거는 이제 레벨업하고 6전투 넣으면 끝이에요. 이제 너무 쉽죠? 전투기계 떴다. 요건 요렇게 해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지금 너무 약해. 자, 대충 요렇게 놔주시고, 여기에 놀 거거든요. 여기 적절하다. 썩? 자, 이제 진짜 세요. 이렇게까지만 찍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아, 이거 샤코가 아니 뭐야. 다행이다. 오케이. 자, 사줄 거 없고, 코그모 삼성은 힘들 것 같지 않아요, 얘랑? 일단 그래도 가져갑니다. 그냥 가져가면서 천천히 찾을게요. 이거 그냥 어차피 지금 세다 생각하고 이대로 가야겠다. 오케이, P25의 역사 씁니다. 25로 역전해볼게요, 한번. 이거 아, 이자 보지마. 삼성각, 아, 잠깐만. 이미 6전투니까 삼성각 보이면 보긴 하자. 아, 잠깐만. 아, 일단 봐, 일단 봐. 자, 필요한 거.
그냥 얘가 오래 버텼으면 좋겠는데 일라오이가? 이거 덤불조끼 줄게요. 그냥 오래 버텼으면 좋겠어. 오케이, 잘 안 팔았다. 이거 덤불조끼 주고 음전자로 만약에 누굴 템을 만든다고 생각하면은 그나마 만들 게 서풍이나 수은이나 이온 충격기. 다른 건 진짜 다 필요 없거든요. 미리 넣어놓을게요 그냥. 그리고 배치 같은 거는 서풍이 있나 살짝 봐주시고, 서풍이 있으면 진짜 코그모는 띄워주면 안 돼요. 여기가 제일 좋아. 1등 만났거든요. 배치 진짜 망했어요. 제발. 와. 하지만 6전투? 오, 이것이 6전투다. 나이스. 이거 4전투였잖아요? 이거 졌어요 진짜. 그리고 이거 돈 남으니까 피자 하나 사볼게요. 나중에 이제 잠입자 얘도 이 삼성이니까 이거 이성 넣어주면 좋겠죠? 사줄 거 없고. 근데 여기서 만약에 진다 그러면 팔 거예요. 진짜 필요한 건 아니니까. 아 잠깐만, 얘를 팔까? 이제 레벨업 할 건데 그분은 솔직히 잘 안 되긴 하거든요. 근데 진짜 운 좋게 7레벨에 3개 동시에 뜰 수도 있어요. 그거 믿고 한번 가볼 거고. 아, 메카를 생각을 못했네. 여기에 막 떨구는 스킬 있죠? 이런거, 갱플 요런거 있으면 좀 박스가 조금 그렇긴 한데 그거 빼고는 그냥 무조건 살짝 여쪽에 놔주는 게 좋아요. 자야 삼성? 오케이, 자야 삼성 이겼다. 나이스. 약간 아슬아슬했는데 그래도 잘 이겨줬죠. 코그모 진짜 삼성 광 나오겠는데요? 사실 이성이니까 볼 필요 없고. 이러면은 6렙 때 리롤해서 2개 정도 찾고 가는 게 저는 좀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지금 어차피 6전투를 맞췄고 뭐 5렙 50원 킵 리롤 하면서 이제 나중에 레벨업을 좀 빠르게 해주는 이유는 우르곳을 찾기 위해서, 6전투 맞추기 위해서. 근데 이미 6전투라서 얘네 그냥 삼성 찍어도 될 것 같은데? 여기서 니코가 뜬다면? 장갑, 수은? 아주 괜찮아. 어? 잠깐만, 이러면 도장인데? 아, 천상인데 이러면? 얘 팔아. 이건 찾아야 돼. 진짜 찾아야 돼. 지금 돌릴게요.
난 별을 수호할 거야.
다음에 신비 넣을 생각하고. 제발, 제발 떠줘.
명예롭게.
제발, 제발. 아, 진짜 떠야 된다. 하나 남았다. 나이스. 나 레벨업 못하지.
천사. 룰루 넣으면 된다. 다음 라운드 레벨업하고 넣으면 되겠다. 삼성이라 잘 이겨줄 거거든요? 삼성은 진짜 달라. 오케이, 좋았어. 진짜 이거 1등 가능하다. 레벨업 하죠? 일단 신비 넣어서 안정성을 좀 부여해주는 것도 좋아서 사줄 거 없죠. 자, 상대방들 한번 쫙 봐줍니다. 여기 방금 만났지? 아니네, 여기 아니네? 비슷한 조합 좀 많네요. 와, 근데 갱플 뽑은 사람 신비가 진짜 그렇게까지 필요한 건 아니지만 일단 있으면 좋으니까 지금 배치가 제일 좋은데요, 저는? 잠입자 거의 다 왼쪽이죠, 그냥.
별들이여 응답하소서. 수호생.
제발 이겨줘. 버텼다. 이거 신비 넣어서 잘 버티죠? 나이스, 또 버텼어. 오케이, 좋았다. 아, 나르 좋았어. 자, 대충 봤는데, 나르가 궁만 써주면 무조건 나르가 좋긴 한데, 나르가 궁을 못 쓴다면 요런 이런 광역딜 있죠? 요런 거 방어하기 위해서는 신비가 좀 필요하긴 해요. 지금 거의 반반인데 이건 신비 일단 넣을게요. 그리고 지금 노리는 사람 많으니까 계속 배치 페이크 주자. 오케이, 지금 진짜 세. 요거 그브 팔죠? 19% 확률로 1코짜리 그브가 3개 뜬다는 건 솔직히 말은 안 돼요. 말은 안 되기 때문에 이거 확률이 진짜 희박하죠. 그래서 그냥 팔고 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그냥 뭐 지크가 제일 무난한데? 지크? 다른 거 줄 거 없잖아. 쇼진 얘 줘봤자 이성이라 약간 의미 없을 것 같고 요거 줄게요. 자, 요거 팔고 이제 살짝 뒤에 놔주려고 하거든요. 뒤쪽에. 이걸 누구 주지? 카시 주자. 요런 식으로 하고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으로 옮겼죠. 이러면 샤코도 오른쪽으로 옮길 확률 좀 높아. 오케이, 일단 피했어.
웬만해선 코그모가 안 물리면은 일라오이도 탱이 잘 돼서 웬만하면 이길 거예요. 나르 페어 너무 좋아. 이거 레벨업 되는 순간 그냥 레벨업하고 바로 나르 넣으시면 돼요. 침장이네? 침장 한번 써주는 것도 좋아. 침장 위치가 약간 여기가 괜찮아 보이죠? 이쪽이니까 이쪽 논다 생각하면은 가운데 쪽에 잠입자가 거의 안 쓰거든요? 요런 식으로 해보자. 와, 이걸 맞춘다고? 진짜 말도 안 되는데? 근데 자야 물었다. 진짜 다행이다. 이거 진짜 맞춘진 모르겠는데 제거 저격한 건가? 모르겠네? 진짜 말도 안 되긴 해서 세 번째 칸은 솔직히 서풍 말도 안 돼요. 거의 두 번째 칸에 보통 저격을 많이 쓰잖아요. 이거 진짜 말도 안 돼. 그래도 일단 녹턴이 자야를 잘 물어줘서 이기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자, 요건 다시 옮겨주시고, 아, 스태틱이네. 템 뭐야. 요거 스태틱은, 아, 그브 줄까? 그브? 전투기계 주는 게 조금은 더 좋긴 하거든요. 빅토르나 그브 주는 게 좋아 보이긴 하는데, 아, 빅토르 주자. 그래도 스킬 한번 써주면 퍼뎀 주는 거니까. 와, 나르 대박. 진짜 잘 떴다. 자, reroll 한번. 찾을 거 여기 룰루로 바꾸는 거. 빅토르. 카르마 쓸까? 아, 소라카 쓰자. 요렇게 가운데 쪽에 잠입자가 많이 없더라고. 여기 쪽 많고. 여기 이겼으면 좋겠다. 어허, 나이스. 진짜 세다. 미쳤다. 진짜 좋죠? 일단 전투기계 이 아이템을 만든 거부터 시작해 한 거부터 진짜 좋았고, 이거는 삼성 잘 뽑은 게 일단 좋았죠. 삼성 잘 뽑아서 좀 쉽게 이겨줬고,
여기까지입니다.
요건 필요 없고, 지금은 그냥 싸움꾼 요거 쓰고 신비 섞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대로 일단 조합 마무리 할 거고, 지금 피 상태 보면 일단 9렙은 절대 못 가죠. 이거 룰루만 일단, 아, 잠깐만. 요건 우르곳 써야 돼 진짜. 우르곳이 더 좋아.
스태틱? 우르곳. 자, 메카. 메카 때문에 뒤로 뺀 거, 요런 광역딜. 아, 얘 궁 맞으면 안 되는데. 여기 갱플 없나요? 갱플. 갱플 없네. 아, 잠깐만. 좀 무서운데? 녹턴 살아있다 그래도. 다행이다. 1등 일단 이겨요. 아, 2등. 세게 때려. 그렇지. 근데 진짜 말도 안 되죠. 진짜 꼴찌에서 삼성 못 찍은 상태에서 진짜 힘들었는데 삼성 찍기만 하고 템 제대로 주니까 그냥 다 이겨버리죠. 이게 전투기계 덱입니다. 아시겠죠? 이거 필요 없고, 이거 룰루 나오면 바꿔줄 거고, 우르곳 나왔네. 잠가. 아, 근데 끝날 것 같은데? 제가 여기 만나고 여기 클론? 끝내자. 녹턴 뛰었네? 근데 코그모 프리들 하면 이길 것 같은데? 충분히? 아닌가? 아, 졌나? 졌네? 여기 배치 집중해볼게요. 여기 배치 집중해야겠다. 서풍도 있고. 안 죽죠 일단? 진짜 한 번만요. <laughs> 달려갔는데 뺏는다 이거 무조건 진짜. 용말 진짜 필요 없긴 한데. 나 그냥 연운템이야 이거. 용발 진짜 의미 없어요. 그냥 궁 한번 빨리 켜주는 게 나아. 오케이. 요거 지크 안 받을게요 그냥. 지크 안 받을 거고. 아, 왜 안 움직여? 아, 나를 오른쪽 끝으로 옮기려고 했어요. 어? 이거 나쁘지 않은데? 난 지금 좋은데? 아, 네, 나르야. 그건 좀 아닌데? 지금 상황 좋아? 아, 제발. 뭐해? 코그모 제발 뭐해? 정신. 와, 버그 걸렸다, 진짜. <laughs> 방금 보셨어요? 한 진짜 2초 동안 가만히 있는 거 끌려갔는데? 끌려간 것까진 이해해. 걔 우르고 잘라줬고 이제 멈춰서 딜 해야 되는데 갑자기 뚜벅뚜벅 뚜벅뚜벅 가만히 2초 동안 1, 2 있다가 갑자기 평타 때리려고 하는데 갑자기 한 대 또 안 때렸어. 진짜 버그예요. 근데 이 정도로 좋다라는 걸 보여준 판이었고요. 잘 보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